안녕하세요, 카르크입니다. 오늘은 윈터투스를 하겠습니다. 윈터투스가 이게 잠깐만요. <clears throat> 목표가 어떻게 되더라?
트롤.
King of Trolls.
<clears throat> 트롤. 다 부순다. 트롤.
The harsh and desolate wastes of Norsca embrace you into its cold and lethal grip, my lord.
아하. 여기서 시작하는구나. 오케이.
Yet it cannot sustain your appetite for war indefinitely. You will need to voyage from this land to raid and pillage. Your gods will give.
이것도 일단 올리고. 이러면은 저기 잠깐만요. 아치에너미가 얘네들이 되겠나요? 바로 하이링하고. 오케이. 이쪽까지 저기 양투지. 오케이. 다 부순다. 이건 좀 고정으로 설정할 수 있게 좀 해주지. 낮음으로 하고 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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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T 올리. 일단 제블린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연구는 일단 트롤 쪽이니까 물어서 전차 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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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미라 아이스 트롤. 스킨오프 지금 없지. 그러면 딱히 쓸 이유는 없겠네요. 이동 범위 공에서 모성 서부의 모노도 동물에서 극대. 공질 때문이라서 이걸 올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일단 이걸로 하죠. 그리고 우리 트롤킹은 이거 그 블라드의 그 상위 호환 같은데. 토사물 있고 야생짐승 별로네요. 단련대 사냥꾼 나쁘지 않고 무시무시한 전사 북부의 챔피언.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안녕하세요. 리더십 올려주는 것도 있고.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오케이. 네, 윈터투스요. <laughs> 들어올게. What the 챔. 얘네는 챔피언이 라모트달.
Primal Fury.
오케이.
Fear me.
크라카드락하고는 무조건 싸울 수밖에 없겠네요. 윈터 투스. 잠깐만.
Slaughter the
얘는 서로 다 크고. 오케이.
일단 초반에 트롤 2개 정도 구용할 수 있으는 거. 아니, 트롤 2개 지어줄 수 있는 거. 트롤 2개로 좀 어떻게 좀 snowball을 좀 굴려야겠네요. 그리고 오늘은 좀 일찍 키게 된 게 좀 할 게 없더라고요. <laughs> 좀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미리블로 좀 슬슬 질리기도 하고, 좀 이런저런 좀 사유가 있어가지고 좀 키게 됐어요. 할 게임이 좀 없더라고요, 쉬는 동안. 네, 최후의 방어자가 좀, 아, 최후의 방어자요? 최후의 방어자 좋다는 줄 알고 또. <laughs> 아, 짧았요? <laughs> 아니, 그딴 장소가 있어요? 저한테서 좀 소개시켜 주시죠. <laughs> 프로스트 윈드 있나요? 근데 그런 장소가 저거 뭐냐, 야채만 올리는 장소라고요? <clears throat> 오픈 톡방이면 저거 뭐냐, 좀 사람 구하는 데일 텐데. 강력한 꼰대라. <laughs> 뭐 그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일단은 어떻게 좀 처리할 수 있겠다. 프로스트빔이 약간 좀 문제긴 한데 갑시다. 고대 병사만 모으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프로스트빔을 완전히 죽이지 말고 좀 살려보내고. 노스카. 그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laughs> 똑딱.
트롤 프로스트민 좋아한다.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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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아이고. Chaos Marauder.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얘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네, 드래곤은 꽤나 좀 좋아요. 리더십 바 팬티 저 부정식으로. 이 트로그 같은 경우에는 대대형 보너스가 28 정도 붙어있어가지고 그냥 괜찮아요. 능력치 자체가 좀 좋긴 하고. 갑시다. 나스가 삼독함이 없는 게 약간 좀 아쉽긴 한데. 그렇죠? 호구스이죠. <laughs> 트롤 호구. 트롤 호구 아니다. 트롤 강력한 보지마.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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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다. 트롤. 얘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트롤 강력하다. 트롤 트롤 약하지 않다. 아이고, 벌써 제대로 왔다. 트롤. 이쪽 쏘고. 오케이. 어? 이쪽 오네. 얘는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보내고. <laughs> 그러니까 좀 메모스 같은 애들이 좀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메모스 쳤으면 분명히 제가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긴 하네요. 얘는 일단 빠지고. 오케이. 각이 좀 안 나오나 보네. 아미 이쪽은도 댕댕이 쪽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빵. 에헤이, 저기요. 컵을 치려고 난리여 도대체가 왜. 아유 진짜 이씨. 그지 같은 놈들. 아, 좋아 좋아 좋아. 몰빵 났네. 아, 선생님 그쪽으로 떼지 말고 이쪽으로 떼세요. 좀 아이. 저기요. 아니 저기요. 트로그 선생님? 아니, 왜 그쪽으로 때리고 났어요?
저기요, 드러그 선생님, 아니 왜 그쪽을 때리고 다니세요? 사우샤프티에다가 대형활에다가 캐스켓 오소 세크로폴리스 사이트. <laughs> 미쳤구먼. 아니 그거 아직도 안 고쳐졌어요? 그 고티어 병사 나오는 거? 아니 프로스트 왜 죽이고 난리야. <laughs> 아니 저 새끼 왜 죽이고 난리야. 아휴. 호방지에 전부 다 통과돼요. <laughs> 미쳤네. 그게 좀 tier에 따라 그 뭐냐 정착지의 tier에 따라서 좀 나오는 게 다르긴 한데 문제는 좀 그 tier가 나오는 게 좀 많더라고요. 좀 영지의 tier가 높을수록. 저는 그 블랙오크 나오는 것도 봤어요. <laughs> 3tier에서 3tier에서 고tier가 나오더라고요. 드로그 이겼다. 드록 드록. 연방. 아니 도대체가.
Tribesmen, gather! Enslave the Southerners!
찾아. I eat my enemy. 광전사는 일단은 모집하고. 이 수르다이크하고 좀 무조건 싸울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Bloodthirsty.
그럼 마드리하고도 싸울 수 있지만. 사우스 워리어 매우 강력. <laughs> 사우스 워리어도 상당히 좀 강력하죠. 나오시는 목소리로 하고. 120. 나쁘지 않네요. 브레토니아, 제국, 로데느, 노스카, 드워프. 파괴할 게 좀 많네. 단기다. 노스카, 제국, 브레토니아. 이러면 그냥 단기로 해야겠네. 장기는 너무, 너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장기는 뭔가 좀 목표 설정이 좀 잘못됐다고 해요. 너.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좀 단기로 깰게요. 장기는 너무 좀 오래 걸려.
응? 자전. <laughs> 전에는 그거 장기로 깰 때 어떻게 했는지 몰라. 아주 그냥 개똥꼬쇼 해가지고 깨긴 했는데. <laughs> 이쪽에다가는 일단은 성장도 중요하긴 한데. 그렇죠. 좀 단기 캠페인이 좀 맞긴 하죠. 아무래도 장기는 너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너무 보는 사람도 지치고 그리고 저도 하는 것도 좀 지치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많이 지쳐요. 건설 건물 오케이.
Slaughter the sheep.
일단 크라카타락도 좀 멸망시켜야 하고 그리고 이쪽을 좀 어떻게 좀 통일시켜야 하는데
Marauders all! Try fury.
엘스파이어하고 싸우고 있고 오케이. 그래가지고 폰카슈타인하고 그리고 또 그 비스트맨 그리고 그린스킨을 그냥 단기로 깼었죠. <clears throat> 그린스킨은 장기 노리다가 그냥 찍 쌌고 블라드는 그냥 머플로 바꿔가지고 그냥 단기로 깼고 좀 찍사가 되더라고요. 너무 좀 지치다 보니까 아 이거 못해보겠다 하고 찍 연봉. 와. 이쪽을 일단 튀어 올리고 이쪽에다 선점보가죠. Oh no, death.
War unceasing. Dominate.
영토가 6개나 되나요? 노스카드 일단 합병을 해야 하는데. 푸스, 로, 더. 푸스, 로사.
저쪽에서 오네. 아이고, 소르사 에크님 오셨습니까요? 우리 전처방 소르사 에크. 짜잔. 일단은 약탈하고 정가죠. 나스가 물어선터 일단 좀 모집하고. 그냥 소리. 오케이. 일단은 이거 찍어두고 좀 트롤 <clears throat> 위주로 좀 구성해보죠. 물리저항하고 그리고 EGB 보너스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이쪽은 곧 반란군이 일어나겠네. 오케이. 어? 저기서 안 내려오네. 오케이. 이쪽 티어 걸리고 칼란만이 여기 있지. 갔다가 돌아올 수는 있겠네. 오케이. 이쪽에서 곧 반란이 일어나니까. 잠깐만, 저쪽으로 가면 키슬랩하고 맞닿게 되는데. 키슬래프하고 맞닿는 건 좀 어쩔 수 없겠다.
바로 가고, 오케이. 이쪽에서 반란 일어나면 또 골 아픈데. 마이너스 69니까 다음 턴에 다시 91, 오케이. 적어도 한 두 턴쯤에 반란 일어났구먼. 아니, 적어도랜다. 그 뭐냐, 한, 아, 뭐였지? 한 네 턴? 예. 저 그 롬토 그 효과음인데. 정갔을 때. 약탈하고. 전투에서 이겼을 때 효과음을 저렇게 써먹네. 제블린 한 개 더. 그리고 이쪽은 수리하고. 유린. 일단 영지 두 개를 신경 쓰긴 좀 어려우니까 내비두고. 이렇게 근공 10이지. 장난 아니네.
Tribal Fury! The Empire. So, Kislev.
혐오가 좀 많이 붙고 시작하네요. 오케이. 노스카. 근데 그 무역 할 수는 있나? 어차피 현본 대부분이 붙어가지고 무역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스로다이크. 이쪽까지 점거하는 건 좀 불가능하겠고 저쪽으로 돌아와야 하니까. 언더웨이 태세 같은 건 또 없지? 오케이. 이쪽은 나중에 먹어야겠다. 스로다이크가 여기서 계속 모집하고 있네. 이러면 약간 좀 골아픈데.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보내가지고 좀 반란군에 대비하죠. 푸슬로 다 고른에게 영광을. 전투에서 다음 군주의 군대 물리치기. 수르다액. 빠르게 부족. 완료까지 남턴 6턴. 군대가 싸움을 갈망하며 접근한다. 비에스신에게 피를 바치십시오. 전투의 달인 엄턴 다선. 당신의 육군이 전투를 걸고 옵니다. 반란군 잡으면서 좀 레벨업 하게 되겠네. 스루다이크가 이거 빨리 좀 내려와야 이게 좀 진행이 편한데. 안 내려오려나? 마이너스 6? 오케이. 마이너스 6이면은 이쪽도 건물 지어두면은 되겠네. 수위, 아, 저 있구나. 오케이. 이러면은 저거 지을 수밖에 없겠네. 이쪽 움직이면. 아이고. 그냥 이쪽에서 대기하는구나. 오케이. 노스카. 아, 스루다이크가 완전 내려오다. 빨리빨리 내려와야 좀 편한데. 뭐야, 선전포고? 어차피 그 머로더 버서커한테 다 갈린 놈들이 무슨 선전포고를 해. 말도 안 돼.
오케이. 불쾌함이 거의 없네. 이쪽도 곧 반란이 일어나겠네. 오케이. 수르다키가 여기서 계속 군대 모집하고 있네. 뭐지? 3턴이나 걸리는 게 있노? 유지비 좀 아끼죠? 이쪽에서 대기하면서 좀 유지비 아끼는 게 훨씬 낫겠다. 따, 푸스, 로, 떠. 아군을 뜯어 먹읍세. 아군이야말로 최고의 먹잇감이지.